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십일월 오일, 십일월 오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입니다. 십일월 단풍의 계절이죠. 아름다움을 많이 보여주는 대신에 어, 날씨, 일기의 변화도 그만큼 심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아침 온도는 지금 현재 영상 이 도입니다. 영상 이 도. 아침 새벽의 온도가 영상 이 도. 어, 낮 기온은 십육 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러죠. 자, 지나오다 보니까 너울 쉼터, 돌고래 쉼터는, 어, 파도 없고, 어, 바람은 약간 있습니다. 오전에 그 맞바람이기 때문에 캐스팅하는 데는 약간 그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어, 바람 쉼터, 소라 쉼터, 뭐 기타, 어, 삼삼센터, 현재 이곳은 삼삼센터 옆에 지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삼삼센터는 보시다, 보시는 것과 같이 바람 거의 없고요. 물결 또한 굉장히 잔잔합니다. 이제 그 주말까지는 뭐 별다른 그 지장은 없을 것 같, 날씨로 인한 그 별다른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만은 토요일 날, 토요일 날 오전에 그 광, 강수 확률이 그 육십 퍼센트라고 그래요. 어, 주말 낚시 준비하시는 분들 일기예보 꼭 참조를 하시고, 어, 주말 낚시 나오시는 분들은 일기예보 꼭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. 뭐 그래도 그렇지 않아도 그 계속해서 날씨는 좀 전해드릴 것 같은데 계속 바람이 불고 파도가 높았기 때문에 뭐 조황 정보를 이제 올리지 못해서, 어, 굉장히 그 좀, 어, 죄송스러운 마음이 뭐 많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구독해 주셨는데 정말 다시 한번, 어, 감사의 말씀, 어, 올리겠습니다. 어제 오후에 그 고등어 조황이나 뭐 요런, 요런 것들은 좀 괜-, 대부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어, 오후에 들어서 날씨가 좀 좋아졌습니다. 어, 이 삼삼센터 이 홈통 쪽에 이쪽 그 조황도 좀 좋았고, 가력도 쪽에 그 공원이 있습니다. 공원, 공원 쪽의 조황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지금 현재 뭐 갈치 낚시 하시는 분들의 모습은 이제 볼 수가 없습니다. 한 분 나오셔서 집어등을 켜놓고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는 모습 이외에는 어 전혀 뭐 지금 찾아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. 현재 기온이, 현재 기온이 자, 이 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그 초겨울 날씨를 지금 연상케 해주는데, 어, 오늘 낮부터는 그래도 기온이 좀 올라, 올라가겠다고 그러죠. 뭐 내일은 그 오전 기온이 칠 도, 오전 기온 칠 도, 낮 기온은 십팔 도까지 올라간, 올라간다고 합니다. 자, 토요일 날 강수 확률이, 토요일 날은 강수 확률이 오전 육십 퍼센트라고 그러니까요. 어, 낚시 나가실 분들, 자, 미리미리 일기예보에 귀 기울이셨다가 낭패 당하시는 일이 없도록 아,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새만금에서 한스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한스였습니다.